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에서만 유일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직접 관리한 단독 매물 더뉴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하이브리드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전기차의 대안으로 가장 적합한 하이브리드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등급 또한 Exclusive 등급으로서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등등 하이브리드 차량이지만 기본 옵션 자체 출중하죠. 거기에 모든 안전사양 포함되어 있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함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편의사항, 안전사양, 옵션 또한 부족하지 않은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십 년 칠월 등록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 또한 이십오 년까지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신차가는 사천삼백사십만 원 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은 금액대와 함께 고객님들 조금이나마 아끼실 수 있도록 불필요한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집 앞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홈서비스 진행 많이 해주고 계시죠. 또한 출고하기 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서 출고하고 있으니까요. 가까운 데 계시면 방문하셔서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거리 멀어서 고민이신 분들 편하게 홈서비스 받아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항상 성능지 뒷면, 성능 고지자와 함께 사원증 꼭 비교하셔가지고 실차주분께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녹턴 그레이 색상의 더뉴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 정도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기존 다크 그레이 색상에 녹색 펄이 가미되어 조금 더 오묘하고 세련된 모습의 녹턴 그레이 색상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소개하는 모든 차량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실차주 실매물 차량만 소개하죠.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끝번호 오오이육 기억하셨다가 상담 주실 때 말씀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등록증과 함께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백구십삼 나의 오오이육 확인되시죠? 이십 년 칠월 등록된 이십 년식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삼백오십구 씨씨 사 기통의 가솔린 전기 겸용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백오십구 마력 육 단 미션이 적용된 공식 연비 무려 십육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엔진룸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직접 매입해서 직접 성능 검사를 보고 확인한 걸 말씀드리는 것과 서류만 보여드린 것은 엄연히 틀리죠. 꼭 실차주분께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외관 본닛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에 어떠십니까? 고객님들 눈이 대신 돼요. 실매물 가까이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흔한 스톤 칩이라고 하죠. 아주 미세한 사용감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깔끔한 관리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중고차이다 보니까 미세한 사용감도 전혀 없을 수는 없겠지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실제로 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관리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시죠? 대형 차, 차 같은 경우는 본닛이 길기 때문에 좁은 골목 빠져나갈 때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편하게 안전운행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스마트 센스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가능하죠. 속도 유지, 차선 유지, 차간 유지와 함께 내비게이션 연동 가능하기 때문에 카메라를 자동 인식해서 자동 감속해주고 곡선까지 자동 감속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전방 충돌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시인성 너무 좋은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함께 하이 빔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상대방 눈부심을 최소화할 수 있는 하이 빔을 자동으로 맞춰주는 똑똑한 하이 빔 보조 기능이 들어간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휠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측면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이십니까? 후측방 경보 시스템 확인되시죠? 경보뿐 아니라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다가 안전하게 하차하실 수 있도록 안전 하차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사항이 너무나도 많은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거의 새거 느낌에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쪽도 상당히 많이 남아 있지만 뒤쪽 거의 새거 느낌에 중고 차량 구매하시면서 특히나 대형 세단 가장 많이 들어가신 비용이 어떤 겁니까? 타이어죠. 그런 비용조차 아낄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고민하시는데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후방 감지기와 함께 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사방 팔방 모두 안전사양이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차량 선택하실 때 편의사양 옵션은 선택적으로 구매하시면 되지만 안전사양 옵션은 필히 있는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안전사양으로 인해서 사고를 한두 번만 예방하셔도 건강 지키시고 시간 아끼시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가족분들과 안전하게 운행하셔야 되기 때문이죠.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확인되시고요. 공간 또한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보여지고 있고, 버튼 한 번으로 남녀노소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동 기능에다가 스마트 기능까지 준비되어 있음으로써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계셔도 가까이 서 계시만 하면 자동 뚜껑이 열리는 똑똑한 스마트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새거 느낌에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측면도 보시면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마지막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상당히 많이 남아 있고, 타이어 트레드 좋고 휠 상태 좋고 외관 상태 A급에 준하는, 거리 멀어서 고민이신 분들 차서방 믿고 홈 서비스 받으셔도 충분히 만족하신다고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메모리 시트 확인되시죠? 도어 트림 보시면 보이신 것처럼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버튼들 까짐없이 깨끗한 모습에 네 군데 모두 오토 기능 발생하고요. 거기에 창문만 잠금 장치가 아닌 도어까지 네 군데 모두 잠금 장치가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 아이들이 문을 열거나 열리거나 하는 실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런 세세한 부분 또한 안전사항이 준비가 되어 있는 더뉴그랜저 아이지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 가죽 상태, 사이드 쪽에만 약간만 주름만 있을 뿐 깔끔한 관리 상태, 훼손 없이 깨끗한 모습의 운전석 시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와 함께 차선 이탈 각종 버튼들 외에 전동 핸들 교환 장치, paddle shift까지 준비되어 있죠. 상단에 보시면 블루링크 확인되시죠? 휴대폰으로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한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카드 앞쪽에 넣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블랙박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모품으로서 에이에스 안 된다는 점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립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대화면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큼직하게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면서 다른 기능까지 이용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깔끔하죠. 특히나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 통해서 초보자 고객님들 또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기 연결 통해서 휴대폰과 연동이 되는 디스플레이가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반 모드 들어가시면 표준형 오더블유 세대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죠. 물론 무선 업데이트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내비게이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 모드 들어가시면 제가 외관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안전사항이 이 안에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고객님도 구매하시게 되면 한 번쯤은 꼭 공부하셔가지고 가족분들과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랜저 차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 핸들 열선, 공기청정 버튼, 양쪽 통풍 열선, 드라이브 모드, 주차 감지기, 카메라 버튼, 후면 전동 커튼 준비되어 있고, 스마트 버튼식 기어, 스마트폰 무선 패드, 전자파킹 오토 홀드, 스마트 키는 두 개 준비된 모습 확인되시죠? 스마트 버튼 기본이죠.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차간 유지 버튼, 차선 경보뿐 아니라 차선 유지까지 가능한 핸들 조향 장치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주행거리 육만 구천팔백 정도 되었습니다. 그랜저는 오 년 십만까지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후측방 모니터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에 안 보이는 안전지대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사고율이 많이 예방되는 후측방 모니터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내비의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굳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됨으로써 시야 확보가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이 예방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헤드업 옵션 같은 경우는 그랜저에서는 굉장히 귀합니다. 캘리그래피 등급에서도 추가로 넣어야 만나보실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관리 상태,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타이어 트레드, 아, 타이어 트레드 조수석 시트죠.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죠. 다른 부위 천천히 보여드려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넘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사이드 커튼 확인되시죠? 아래쪽 보시면 열선까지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도어 트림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가죽 상태 보시면 많이 사용을 안 한 듯한 모습에 뒷좌석까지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 도어 트림 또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도어 트림 또한 열선, 사이드 커튼 준비되어 있고 바닥도 깨끗한 모습, 삼 단 walk-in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이 구 송풍구 확인되시고요. 뒤쪽에 유에스비 포트 확인되십니다. 후면 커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되시죠? 상부 헤드라인 또한 깔끔한 모습에 외관뿐 아니라 실내까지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삼 단 walk-in 같은 경우는 일 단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 이 단 같은 경우는 허리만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이죠. 삼 단 같은 경우는 원터치 한 번으로 끝까지 눕혀주는 그 정도의 기능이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까지 띄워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죠. 이십 년 칠월 등록된 이십 년식 주행거리 육만 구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만까지 신차 보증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성능 검사 결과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추가 옵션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함께 헤드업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는 사천삼백사십만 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은 금액대로 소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 놨으니까요. 가격 먼저 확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가성비 좋은 금액대와 함께 고객님들 조금이나마 아끼실 수 있도록 불필요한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릴 수가 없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여덟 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차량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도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딜 방문하시든 시세를 알고 방문하시면 허위매물 폭리마진 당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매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 더운데 고객님들 항상 건강 챙기시고요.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또 한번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